자, 공사 함수의 연속 육십삼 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수 에프엑스가 나왔어요. 그런데 함수가 극한으로 정의가 되고 있죠? 자, 요 문제는 이 극한을 풀어서 함수를 간단한 꼴로 바꿔야 합니다. 그런데 n이 무한대로 갈 때 xn제곱 나오네요. 얘는 어떻게 푼다고 선생님이 가르쳤어요? 예, 분류합니다 라고 했죠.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경우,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은 경우, x가 일인 경우, 네 번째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요렇게 네 개로 나눠서 푸셔야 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x가 일인 경우에 요 녀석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로 가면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먼지에 불과할 거예요. 그래서 요 함수를 구했더니 분모 분자 약분돼서 뭐만 남습니까? x만 남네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x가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요. 뭡니까? 예, 얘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요. 얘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요. 남는 식 구했더니 뭐 나온다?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옵니다. 자, 세 번째 x가 일인 경우, 즉 에프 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자리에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플러스 a 플러스 b 나오네요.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나옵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는 값이 나와요. 자, 그래서 사실 요 함수는요, 어떤 상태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일과 이를 경계로 해서 그래프가 바뀌고 있는 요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라고 나왔죠. 자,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어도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연속성 문제는 오직 문제를 일으킬 것 같은 한 점에서의 연속성을 보면 됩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누가 누가 보여? x는 마이너스 일에서의 연속성과 x는 일에서의 연속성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왜? 다항함수, 다항함수거든. 나름 여기서 다항함수고 여기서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와 다항함수가 만나는 경계점인 마이너스 일, 일에서 연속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속이다 라는 것은 무슨 얘기랑 같아요? 자, 예, 좌, 우, 항. 즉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간단히 말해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은 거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다항함수는 연속함수기 때문에요. 연속함수에서는요, 극한값 대신 무엇을 써도 된다? 함수값을 써도 된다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 나눠서 풀겠습니다.
그래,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라는 걸 이용하면 원래는 극한값 써줘야 되지만 다항함수에선 극한값 함수값 같으니까 그냥 함수값 써줘서 x자리에 마이너스 일로 써요. 여기도 함수값 써줘서 x자리에 마이너스 일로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나왔어요. 자, 요 값이 예, 여기에 보이는 함수값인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랑 같아야 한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요식 풀어보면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전체적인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요 조건 하나예요. 자, 두 번째 보자. 요번에는 일에서의 연속성을 예, 이용할 겁니다. 역시 극한값 함수값 같으니까 극한값 일일 때 일 나왔어요. 또 일일 때 a 플러스 b 나왔어요. 에프의 일은 이분의 일 플러스 a 플러스 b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얻어낼 결론은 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과 a 플러스 b는 일이라는 거 두 개 연립해서 풉니다. B 몇 나옵니까? 영. A 몇 나옵니까? 일. 에이비 몇 나옵니까? 영이라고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